네, 안녕하세요. 제주도에 사는 뽄쟁이 다육입니다. 오늘도 이렇게 우암도예에서 화분이 왔어요. 그래가지고 제가 오늘 우암도예 화분을 소개시키는 그런 시간이 되겠습니다. 우암도예는 경북 영주시 휴천 1동 1749-2번지에 있고요. 주문은 하실 때는 문자로 주문을 해주시면 되는데, 문자 주문 번호는 010-9395-1775로 문자로 주문해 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또 화분은 문자 주문 말고 또 인터넷에서도 주문이 가능해요. 인터넷에서 주문을 하실 때는 인터넷 들어가셔가지고 엑스플랜트, 그리고 엑스플랜트에서 상점 전체 보기 하시면 거기에서 우암도예라고 검색을 하세요. 우암도예 검색을 하시면 수천 가지 화분이 올려져 있고요. 또 배합토 또한 거기에서 구매가 가능해요. 그래서 그곳에서 주문을 하시면 되고, 5만원 이상이면 무료 배송되는 점은 똑같습니다. 하지만 화분하고 그 다음에 배합토하고는 별도 배송이에요. 그래서 5만원 이상 되는 거는 화분만, 네, 화분만 5만원 이상 주문했을 때 무료 배송이고요. 배합토는 어차피 10kg든 20kg든 무조건 무료 배송입니다. 네, 그래서 화분에만 5만원 이상 무료 배송인 거를 적용된다는 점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오늘은 어떤 화분이 왔는지 한번 소개시켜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우선은 요 옆에 작은 원형 화분인데 요거는 반짝 8번이에요. 반짝 8번이고요. 가격은 5개에 13,000원이에요. 네, 5개 13,000원인데 요거는 사이즈는 약간 이제 소분 정도 됩니다. 소분 정도 되고요. 네, 한번 사이즈를 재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사이즈는 네, 이렇게 넓이가 9.5, 10cm 정도 나오고요. 높이는 8cm 정도 나오네요. 네, 그래서 이렇게 이제 빨간 포트 얼굴 조금 큰 아이 하나 정도 심고요. 얼굴 작은 애들은 이제 조그만한 작은 얼굴들은 한 3개 정도 합식해서 심을 수 있는 그런 작은 분입니다. 그래서 요거는 요렇게 퍼플색이에요. 네, 퍼플인데 단색이 아니고 이렇게 또 무늬가 들어가 있어요. 그 무늬 들어 있고, 그 다음에 이제 이렇게 발이 이렇게 3개 있고요. 아래쪽에 우암이라고 이렇게 각인돼 있습니다. 그래서 요건 퍼플색이 있고, 그 다음에 요렇게 무늬가 있는 요런 무늬의 화분이 또 있어요. 그래서 여기는 또 포인트로 이렇게 빨간색이 이렇게 포인트로 이제 칠해져 있고요.
화분은 색깔은 이제 지정할 수는 없어요. 그래서 요런 거는 랜덤 발송입니다. 근데 랜덤 발송이지만 화분이 다 예뻐요. 요렇게. 요거는 이제 카멜색 하고 이렇게 요거 약간 예, 카멜 종류의, 영상에서는 어떻게 보일지 모르겠지만 카멜에 가까운 그런 브라운 카멜 요런 무늬가 있는 요런 색이고요. 그 다음에 이제 요거는 푸른 계통의 무늬가 있는데 저는 이런 그 빛감 굉장히 좋아하거든요. 그래서 왜냐면 요런 빛감이 다육이를 심었을 때 다육이를 굉장히 돋보이게 해요. 그래서 저는 우선은 화분도 예쁘기도 하고 색깔도 예쁘기도 해야 되지만 화분이 다육이를 죽이게 하는 색깔은 좀 안 맞는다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화분하고 다육이하고 심었을 때 다육이가 조금 돋보여야 좋지 않나 그런 생각을 합니다. 왜냐하면 사람들도 옷을 입었을 때 무조건 예쁜 색깔을 입는 게 아니고 자기가 입었을 때 자기 얼굴이 돋보이는 색을 입어야 예쁘게 보이잖아요. 그래서 화분도 마찬가지인 것 같아요. 그래서 다육이를 뭐 요런 붉은색이나 파란색이나 뭐 이런 뭐 카멜색이나 퍼플이나 이런 색을 다 쓰죠. 저희가 쓰긴 하지만 다육이의 그 색감이나 뭐 이런 얼굴이나 이런 거에 따라서 또 우리가 화분을 선택을 하잖아요. 그래서 이제 그렇게 하다 보니까 이제 요런 색을 썼을 때 이제 아주 무난하게 다육이가 잘 돋보인다는 그런 의견입니다. 제 의견은. 그래서 요렇게 요거는 반짝 8번 5개에 13,000원, 정말 저렴한 화분입니다. 자, 그리고 이번에 두 번째는 요거는 이제까지 제가 못 봤던 디자인이에요. 처음 소개되는 그런 디자인인 것 같아요. 근데 굉장히 예쁘고, 아, 손이 되게 많이 갔겠다 그런 생각을 일단 제일 먼저 들었습니다. 아, 요거는 이렇게 보면 사장님이 요 안에 써주세요. 네, 우4번이에요. 우4번. 우4번이라고 하는 거는 우암도예 할 때 우자인 것 같아요. 네, 우4번이고요. 가격은 원래 한 개 22,000원인데 한 개에 8,000원. 원래는 22,000원인데 8,000원 받는다는 거는 요즘 사장님이 거의 50%, 항상 50%는 할인을 해주시는데 요즘에 뭐 70% 할인을 해주시잖아요. 그래서 그 가격을 적용해 가지고, 그러니까 50% 하고 나서 추가적으로 20% 할인을 더 해주셔 가지고 그렇게 해서 요게 22,000원짜리인데 8,000원에 요렇게 이제 판매를 하시는 것 같아요. 근데 요게 손이 굉장히 많이 갔다라고 볼 수 있는 게 뭐냐면 이게 기본 만들잖아요. 이 원형을 이렇게 만들면 여기에 이 윗부분, 손으로 잡을 수 있는 이 전이라고 하는 이 부분에 흙을 이렇게 덧발랐어요. 덧바르고 그 다음에 이렇게 또 스크래치를 내는 거죠. 이거는 기계로 할 수 없고 손으로 하는 거죠. 손으로. 그래서 기본 화분 틀에 흙을 덧붙이고 스크래치를 내고 또 볼록볼록 튀어나온 흙들은 손으로 눌러주고, 그 다음에 위에 보면 이렇게 또 문양까지 냈어요. 이렇게 테두리 돌아가면서 요렇게 또 문양을 요렇게 내는 거는 또 기계로 할 수 없잖아요. 이거 다 손으로 해야 되고, 그 다음에 그러고 나서 또 보면은 여기에 또 요렇게 꽃을, 이 꽃도 일일이 다 붙이거든요. 손으로 다 붙이시는 거예요. 그래서 일일이 붙이고, 그 다음에 이제 이게 흑유, 이게 이제 그 천연 그 잿물 유약이거든요. 그래서 이 잿물 유약을 바르고, 그 다음에 이런 부분은 다 닦아내고, 그러고 나서 말리고 나서 이제 그 초벌을 하시죠. 초벌을 하고, 그 다음에 이제 색감, 요 색감을 입히고, 여기는 또 민트로 또 이렇게 색감을 또 입히셨어요. 그러고 나서 이제 1200도 넘는 그 고온에서 이걸 또 구워내시죠. 그렇게 하다 보니까 화분이 굉장히 튼튼하고, 그 다음에 물마름도 잘 되고, 또 옛날 옹기 만드는 그 전통 방식으로 화분도 만들고 유약도 그 전통 옹기 잿물 유약을 쓰시기 때문에 다육이한테 굉장히 좋죠. 숨도 잘 쉬고 물마름도 잘 되고. 그래서 이렇게 보면 소리가 굉장히 좋습니다. 이렇게 부딪히지 않고 손으로만 이렇게 스쳐도 이 맑은 소리가 나요. 들리시죠? 네, 이렇게 맑은 소리가 날 정도로 이거는 고온에서 구워내야만이 날 수 있는 그런 경쾌한 소리입니다. 그래서 요거는 우 4번 한 개에 원래 22,000원인데 8,000원. 정말 좋은 가격입니다. 그래서 치수를 한번 재보도록 하겠습니다. 치수는 외경이 12cm고요. 높이도 거의 한 9.5, 10 정도 나와요. 거의 10cm라고 볼 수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아까 외경, 네, 외경은 12cm, 높이 10cm 되는 이게 우 4번이었습니다. 자, 그리고 이번에는, 와, 이거는 좀 큰 화분이에요. 네, 큰 화분인데 사각 화분입니다. 사각 화분이고, 이게 중간에 그 새로운 디자인이라고 하셔가지고 요렇게 요즘에 작은 장미 화분, 그러니까 장미꽃 요거를 붙이시잖아요. 근데 요 장미꽃도 굉장히 손이 많이 간다고 하셨어요. 그래가지고 또 인기도 너무 좋았고요. 저도 이거 너무 마음에 들어 가지고 지난번에 이 작은 장미꽃이 붙여진 이 화분을 제가 굉장히 많이 불렀거든요. 엄청 많이는 아니지만 어쨌든 <laughs> 좀 꽤 불렀어요. 작은 것도 부르고 중간 것도 부르고 대자도 부르고 그래가지고 똑같은 장미 화분만 불렀는데, 그 새로운 디자인에서 좀 더 업그레이드를 하셔가지고 이렇게 보면 이 옆으로 보면 또 여기도 이 화분을 만드시고 또 스크래치를 이렇게 내신 거예요. 내시고 그 다음에 마찬가지 이렇게 이제 손으로 이렇게 튀어나오잖아요. 이렇게 스크래치를 내다 보면 그러면 이렇게 손으로 또 여기를 눌러 주시고 그 다음에 이제 여기 흑유 바르고 그 다음에 마찬가지 이 윗부분도 보면 이렇게 또 무늬를 이렇게 또 내셨어요. 무늬를 내셔가지고 심심하지 않게 또 이렇게 멋스럽게 해주셨어요. 그래서 요거는 굉장히 진짜 손이 너무너무 많이 가는 그런 화분인 것 같아요. 그래서 여기에 밑작업을 이렇게 다 해주시고 그 위에 또 이렇게 작은 미니 장미 붙이시고 네, 이렇게 잿물 유약 바르시고 그 다음에 또 이 여기에 채색하시고, 그래서 손이 정말 많이 가죠. 요것도 우11번, 네, 우11번이고요. 원래는 한 개 4만원이에요. 4만원인데 한 개에 17,000원. 네, 요것도 반값 할인에 또 추가 20%까지 할인을 해주신 것 같아요. 자, 사이즈는 12cm, 외경 12cm입니다. 그리고 높이는 11.5, 네, 11.5 나옵니다. 그래서 요거는 조금 사이즈가 있는 크기의 중자 사이즈 이제 창 같은 거 심을 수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군생들 심거나 아니면 합식하기 좋은 그런 흙입니다. 그래서 그런 화분입니다. <laughs> 그래서 이렇게 두께는 또 굉장히 두껍지 않습니다. 보시면, 예, 두껍지 않아요. 근데 그렇게 조금 두껍지 않게 만들어 내더라도 쉽게 깨지거나 그렇지 않습니다. 왜냐면 온도를 워낙, 네, 높은 온도에서 구워내기 때문에 보시면, 네, 소리, 네, 들리시죠? 네, 경쾌한 소리 이렇게 납니다. 그래서 이번에 정말 와, 화분 굉장히 예쁘기도 하고 너무 좋아요. 네, 점점 우암도에는 이렇게 업그레이드를 시키시는 것 같아요. 그래서 사장님이 굉장히 고민도 많이 하시고 그리고 또 많이 베풀려고 하세요. 그래서 어제 아니고 오늘 아침에, 제가 오늘 아침에 사장님하고 통화를 했는데 본인은 이제 사람들한테 많이 베풀려고 한다. 내가 베풀어야 잘 산다. <laughs> 잘 산다고 하는 거는 돈을 많이 번다기보다는 그냥 건강하게 즐겁게 행복하게 이렇게 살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하셔가지고 화분을 만들고 판매를 하는 데 있어 가지고 돈을 벌기 위함이라기보다는 많이 베풀고 여러분들한테 많은 즐거움을 주셔가지고 본인도 즐겁고 보람있게 사시기를 원하시는 것 같아요. 그래서 그런 대화를 아침에 나누었습니다. 전화를 하면서. 그래서 저도 이제 사장님의 그런 마음하고 그렇게 베푸는 마음을 또 전달하는 중간 입장에서 굉장히 기분이 좋고 그 다음에 보람도 느끼고 자부심도 갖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이렇게 이제 우암도예 화분 영상으로 제가 소개시키는 그런 시간이고요. 요 옆에 소품들이 보이시죠? <laughs> 이거는 뭐냐면 잠깐 소개를 <laughs> 시켜드리면 요거는 저희 큰아들이 초등학교 때 만든 상어예요. 상어. 네, 상어인데 제가 그냥 이 화분만 놓으면 너무 재미가 없어 가지고 집에 있는 소품들을 이렇게 놔봤는데 요거는 굉장히 디테일하게 만들었죠. 네, 예, 저희 아이가 이제 그 흙을 처음 쥐어줬을 때 만들어낸 작품입니다. 그래서 지금 나이가 31살이에요. <laughs> 근데 그 아이가 이제 초등학교 때 이렇게 엄마 따라서 도예 공방 가서 흙을 줬더니 이렇게 만들어낸 상어인데 굉장히 특이하죠. 네, 지느러미가 <laughs> 특이하게 있습니다. 하나 더. 그래서 요런 상어 있고요. 요거는 거북이에요. 거북인데 요거 제가 만들었거든요. 만들었는데 요거는 굽지 않았어요. 이거 뭐냐면 오카리나예요. 오카리나. 오카리나를 만들었는데 소리가 날는지 안 날는지는 모르겠어요. 아직 굽지 않았어요. 그래서 요거 좀 굉장히 오래됐거든요. 만들어 놓은 지. 그래서 기회가 되면 한번 구워보고 싶은 생각이 있어요. 근데 이게 구울 수 있을지 없을지는 모르겠습니다. 이렇게 제가 만든, 예, 거북이 오카리나입니다. 그리고 요거는 이게 이제 제가 그 제주도 보면 정낭이라고 했어요. 옛날 그 대문. 그래서 그거를 제가 좀 만들어 봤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보면 이렇게 나무 3개를 얹어 놓죠. 그래서 이게 대문입니다. 제주도의 대문. 그래서 미니. 그래서 요거는 지금 이쑤시개를 <laughs> 이렇게 끼워 놓은 거예요. <laughs> 그래서 이렇게 구멍 내고 여기 위에 이렇게 새 있고. 그래서 요거를 저도 그냥 재미 삼아서 이렇게 만들어 봤어요. 소품으로. 그리고 또 하나 또 한번 보여드릴까요? 요거.
<laughs> 이거 뭔지 아세요? 요거는 그거예요. 북이죠. 북인데 요거 뭘로 만든지 아세요? 요거 햇반 먹고 난 그 햇반 그릇 있잖아요. 그걸로 제가 만든 거예요. 요렇게 한지공예로. 근데 이제 진짜 진짜 북 같죠? 네, 소리가 날까요? 안 날까요? <laughs> 그래서 이렇게 제가 그냥 옛날에 만들었는데 화분 소개하면서 조금 재미있는 거를 보여드리면 좋을 것 같아 가지고 이렇게 제가 집에 갖고 있는 소품들을 몇 개 이렇게 보여드립니다. 그래서 이렇게 제가 예전에 그냥 심심해서 이렇게 만들었어요. 북을 이렇게 만들어 가지고, 네, 현재 2개 이렇게 <laughs> 있습니다. 자, 오늘은 늦은 밤 시간입니다. 영상도 조금 시간이 주저리 주저리 말을 하다 보니까 시간이 조금 길어지긴 했는데 이렇게 예쁜 화분, 와, 진짜 정말 마음에 듭니다. 네. <laughs> 이렇게 우암도예 화분 소개시키는 그런 시간이 되었습니다. 자, 오늘도 즐거운 하루 보내시고요. 우암도예 많이 사랑해 주세요. 네, 감사합니다.